꽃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또 제라늄 농장에 퍼뜩 다녀왔습니다. 어제 뭐 중품 뭐, 뭐 해서 소품까지 해서 뭐 한 사십 개 정도 어, 다 품절이 됐고요. 계속 우리 꽃님들 찾아가지고 어, 요렇게 좀 음, 갖고 왔어요. 어, 제라늄 요렇게 보면은 요렇게 좀 갖고 왔습니다. 요렇게 몇 박스 어, 저쪽도 있고 어, 요렇게 좀 갖고 왔어요. 요렇게 중품이죠. 중품. 중품이고 대품, 대품 두 박스, 어, 대품도 좀 챙겨주라 해갖고 어, 대품 두 박스, 어, 먼저 대품부터 퍼떡 찍어 보겠습니다. 꽃은 이렇습니다. 꽃은 꽃 하나가 막 이렇습니다. 그냥 얼굴만 보이고 퍼떡퍼떡 찍을게요. 어, 시크롤리 뽀마, 뽀마, 요 뽀마, 요, 요 꽃 만든 사람이에요.
시크롤리,
뽀마라는 요 닉네임은, 이 이름은 어, 이거 만든 사람이라고 해요. 어, 요렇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요렇게 큽니다. 요렇게, 요렇게. 또, 또 요거 볼게요. 요거, 요것도 대품이라고 요렇게 농장 사장 주인이 대품이라고 한 이십 개, 대품은 한 이십 개 정도 빼줬어요. 이렇게 꽃은 지지만 이렇게 피는 꽃들은 요렇고, 음, 보니까 밀라이자 초이, 일라이자, 그지? 일라이자 초이, 초이, <laughs> 초이 작품.
일라이자 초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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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꽃은 또 요렇게 찐분홍, 찐분홍, 찐분홍. 어, 요것도 아주 이거 서로 달라고, 어, 못 준, 에, 이런 꽃입니다. 요런 꽃 이름이 뭘까요? 삭스 달렌스 셀마. 삭스 달렌스.
셀마.
예. 또, 또, 예, 요렇게 찍어보고요. 빨리빨리 찍겠습니다. 지금 찍을 게 많아가지고. 어라, 이거 가지 꺾였다. 씨. 아이고.
아직 안 꺾였던데.
어, 안 꺾인 거야?
안 꺾였, 아, 무거워서 안, 안 꺾였어.
어, 안 꺾였는데 무거워서. 어, 꺾이지는, 어, 않았어?
안 왔어.
어, 안 왔는데 무거워갖고 요렇게 애가 누, 누워버렸어요. 어, 요거 요렇게 지지대, 아이고, 지지대가 있긴 한데 요렇게 좀 묶어줘야 될 것 같다. 그치? 뭐 있으면은, 응? 고무줄이라도. 어, 요렇게 꽃이 무거워가지고, 어, 우리 매니저가 꺾이진 않았다고 그래요.
묶어놨는데 풀어졌네요.
음, 저도 봐도 꺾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응.
풀어졌대. 이렇게 꽃대 있고, 얘 이름은 스윗 노맨스, 노맨스. 어, 요렇게 또 묶어놨네. 야야, 노맨스. 음, 노맨스. 또 요거 볼게요.
요거 볼게요. 꽃은 요렇고요. 어, 대품입니다. 대품. 어, 가격을 이야기 안 했네요. 피치 봉봉 이드. 어, 대품 요, 요렇습니다. 꽃대는 요렇게 나와 있으면서 요렇게 어, 대품 이만 오천 원에 냈잖아요. 어, 천 원, 천 원 깎아서 제가 음, 천 원 깎아서 이만 사천 원 요렇게 낸다는 말씀 드립니다. 또 얘는 보니까 응? 브루, 블루밍 투투
블루밍 투투.
블루밍 블루밍이라고 하면 돼요. 블루밍 투투 요렇습니다. 꽃 색깔은 요렇고요. 어, 입장은 요렇고 또 얘 볼게요. 예, 꽃은 요렇고요. 요렇습니다. 해맑은 미소, 미소, 해맑은 미소래요. 어? 이름표 떨어졌다.
어디요?
요 밑에. 꽃대는 이래요. 이렇게, 예, 이렇게 좀 그렇네요. 얘가 요렇습니다. 요거 알고 가져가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요렇게 꽃은 요렇고, 요렇고. 해맑은 미소입니다. 해맑은 미소. 또 얘는 요렇습니다. 얘는 요렇게 아주 쨍한 색 요렇습니다. 송노랑, 송노랑, 노랑이라고 해요. 입장은 요렇습니다. 지금 입장 <laughs> 싣고 온다고 농장에서 부랴부랴 빼주고 송, 송여사 우리 예쁜 제라늄 이쁜이가 아주 부랴부랴 빼준다고 애먹었습니다. 농장을 다 뒤져야 되니까요. 대품 찾느냐고. 음, 이렇게 송노랑 찍어봤고요. 또 요거, 이야, 요렇습니다. 입장은 요렇고요. 꽃은 막 이렇게 약간 투톤이네요. 약간 약간 투톤인데 와, 꽃대가 지금 눈으로 언뜻 봐도 어, 다섯 개 이렇게 있어요. 다섯 개 요렇게 요렇게 투톤 약간 요렇게. 이름표 볼까요? 조울소풍이네요. 왕품, 음, 조울소품, 조울시고님 어, 그런 작품이네요. 어, 이렇게 찍어봤어요. 빨리빨리 해야 된다. <laughs> 아유, 어, 꽃은 이래요. 아이고, 이렇습니다. 꽃이. 아유, 이렇게 따글따글 해갖고 요렇게, 이야, 이렇게 아주 곱슬곱슬하니 얘 이름표 볼게요. 아유, 얘도 조울시고님 작품이네. 조울향기라고 해요. 조울향기. 또 얘 볼게요.
아이스베리, 아이스베리 라떼, 뭐 아이스베리 라떼라고 해요. 이렇게 꽃대는 이렇게 나와 있지만 이렇게 붉은색 계통 이렇게. 또 요거 볼게요. 꽃송이 하나가 이렇습니다. 그냥 뽀글뽀글뽀글뽀글이. 이렇게. 얘는 졌어요. 졌는데 우리 꽃님들 가져가면 진 거는 좀 잘라주고, 빛 부케, 부케라고 해요. 꽃송이 하나가 이렇습니다. 빛 부케 이래요. 대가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좋고 요렇게 요렇게 천 원, 천 원 싸게 해서 어, 이만 사천 원에 냅니다. 이만 사천 원. 어, 얘는 꽃이 지금 다 졌네. 다 졌어. 요렇습니다. 요렇게 꽃 인심은 굉장히 많네요. 꽃은 졌지만 이름 볼게요. 음, 한국 제라늄이죠. 그린 골드 트위, 트위스트, 트위스트라 합니다. 잎장은 이렇게 골드, 어, 이렇게, 이렇게 골드, 약간 이렇게 잎장은 아주, 어, 요렇습니다. 잘 안 보이네. 요렇고, 음, 꽃은 요래요. 요거, 요거는 이제 좀 피어 있는 모습이고, 요런 건 다 졌습니다. 잘라 주셔야 해요. 음, 또, 예. 이렇게 막 갑자기 막 또 농장에서 빼고 부딪히고 하면 요렇게 잘라져요. 어, 요거 잘, 잘라졌어. 요거, 요거 탁, 어, 잘랐습니다. 누웠어. 잘라져서 제가 자르고 보냅니다. 음, 또 자른 거 그대로 보내면 어라? 이거 택배 과정에서 잘라졌네? 이러면은, 음, 그래서 여기 안에 보면 꽃대가 또 나오기 시작해요. 잘 잘라졌죠. 그래 얘가 빨리 큽니다. 음, 예, 색깔은 이렇고, 예, 이름표 볼게요. 초이 작품입니다. 스윗, 스윗 초이, 스윗 초이. 또, 예, 주황. 우리 꽃님들 또 주황, 뭐 빨강, 진한 거 없느냐 이러는데 주황, 이렇게 주황, 이렇게 꽃이 펴져 있고요. 이렇게 지는 애들 많아요. 지는 애들, 지는 애들 제가 다 잘라서 못 가니까 우리 꽃님들 받으시면 지는 애들은 좀 잘라주고, 이렇게 얘도 잎장이 약간 이렇게 그린 그린, 어, 연 그린 연, 지엘 오렌지, 오렌지 펄이래요. 지엘 오렌지 펄, 이렇게 주황색 이렇게 봤습니다. 또 얘는, 어, 요걸 이제 또 뿔구스름한 계통이라고 합니다. 뿔구스름한, 뭐 빨강은 아니어도 이렇게 빨강, 빨강이라고 하면 돼요. 이렇게 보면은 꽃대도, 꽃대도 있고, 꽃대도 뭐 나오는 것 같고, 뭐 이렇게 보니까, 음? 노을, 음, 노을 초이, 이것도 초이, 초이 시리즈 초이입니다. 이렇게 꽃은, 꽃 색깔은 요렇다는 거 이렇게 보고요.
또 요거 흰 꽃입니다. 흰 꽃에 약간 아주, 어, 핑크, 핑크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핑크. 요 진 거는 제가 잘라 버리겠습니다. 요렇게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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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입니다. 약간 핑크물이 물들었다. 어, 물들었다. 이렇게 보면 나봄미소, 나봄미소, 나봄미소 요렇게 돼도 아주 좋아요. 또 요 얘 볼게요. 색깔은 요렇습니다. 꽃 색깔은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지는 애도 있어요. 지는 애. 농장에 바빠서 이렇게 못 잘라주고 이런데 빨리 진, 저렇게 많이 진 거는 얼른 잘라줘야, 잘라줘야 또 새 꽃이, 어, 새, 저, 새 또 그, 음, 꽃대가 나와요. 영양분이 절로 다 빠지면 안 되니까. 요 보면은 블라썸입니다.
애신.
예신 블라썸. 어, 블라썸들이, 블라썸들이 그 꽃인심이 많아요. 블라썸이. 이렇게 찍어 보았어요. 또 얘 볼게요. 와, 얘 이, 이렇습니다. 아주 색상이 핑크래도 아주 이쁜 핑크 있잖아요. 이쁜 핑크. 이렇게 이쁜 핑크, 화사한 핑크. 잎장은 요렇고요. 보니까 요렇게 꽃대도, 이렇게 꽃대도 나와 있어요. 송송 나와 있어. 이렇게 보면은 이거 봐. 대도 아주 좋아요. 대도. 이렇게 대품까지, 대품으로 키우기까지 얘가 세월을 많이 머금고, 머금고 있는 그런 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특히 또 초보자님들은 대품을 많이 원하네요. 오로라 오즈. 음, 소품보다 대품 키우기가 좋아요. 그러면서 대품 주세요. 소품 힘들어요. 그래서, 어, 대품, 음, 이렇습니다. 어, 삽목도, 어, 여름이 오기 전에 봄에 잘라서 삽목이 보험이도 하나 들어주시고 요렇게 찍어봤습니다. 또 얘, 얘, 오, 얘도 핑크가, 아우, 핑크래도, 어, 또 나름대로 다 또 핑크도 연핑크도 있고 뭐 찐 핑크 뭐 또 중간 핑크 이렇게 있으니까 핑크래도 이런 핑크도 또 참 이뻐요. 그죠? 아유, 씨, 뭐 안 이쁜 핑크가 안 이쁜 꽃이 없네. 내가 <laughs> 이야기하는 거 뭐 밖에서 뭐 다 이쁘다 그래. <laughs> 트윈 어에이, 어에이라고 합니다. 어, 내 눈에, 내 눈엔 다 이쁘니까 요렇게 찍어봤어요. 농장에서 빼어가지고 막 이렇습니다. 이거 좀 잘라서 보내긴 하는데 세상에 농장에서 또 물을 또 오늘 아가씨가 모르고 물을 다 줬다고 해요. 어, 가니까 막 직원이 한 열 명 있습니다. 일하는 사람 열 명, 사장까지 이쁜이까지 열 명. 그래가지고 택배 싼다, 이거 빼준다, 눈 물 주는 사람, 택배 싸는 사람, 직원이 한 아르바이트가 한, 어, 일하는 사람이 열 명 정도 아주 되더라고요, 농장이. 어, 지금 엄청 바빠요. 바쁜데 언니니까 내가 이렇게 빼준다 하면서 바쁜데 언니야. <laughs> 그래.
우리 꽃님들도 많이 원하니까 줘야 된다. 구정 전에 빨리 내놔. 그래가지고 어제 그렇게 통화를 하고 오늘 이렇게 빼온 거거든요. 박하사탕 민트 딸기, 민트 딸기 색이래요. 스무디 민트 딸기. 얘도 어, 분홍이래도 이렇게 꽃은 졌지만 요렇게 음, 이쁜 그런 어, 딸기 같은 색감이라고 어, 민트 딸기 요렇게 꽃대도 있고 이렇게 이뻐요. 입장도 입장도 아주 소복하니 요렇게 대품 다야?
네.
아, 요렇게 대품은 다 찍어봤습니다. 어, 지금부터는 이제 대품 이십 점 다 찍었고요. 어, 중품 찍겠습니다. 중품 빨리 가보겠습니다. 그냥 꽃만 살짝 살짝 얼굴만 보이고 이렇게 이름만 보여드릴게요. 빨리 가겠습니다. 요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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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연두 연두 또 요래요. 꽃 색깔 요렇고요. 요렇고 스캔들 초이, 초이, 초이 작품입니다. 또 요거 중품, 중품. 어제 중품이 양 아유 한순간에 다 나가갖고 요런 분을 이제 제가 중품이라고 합니다. 중품. 어, 요렇습니다. 소피 엠마 이렇게 중품 이렇게 봤고요. 또 요 이름은 요렇고요. 요렇습니다. 꽃 색깔 요렇고 이렇게 꽃대 나와 있고요. 입장은 요렇고 이름은 이렇습니다. 또 얘는 색상은 요런데 꽃이 다 졌어요. 꽃이 꽃이 너무 많이 진 건 제가 좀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꽃 색깔은 요렇습니다. 요렇고 어, 이, 이, 이름표 볼게요. 이름 이렇습니다. 집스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집스. 음, 요렇게. 요건 스텔라종 같아요. 스텔라종. 스텔라종. 지금 다섯 박스 있기 때문에 그냥 빨리 찍어 보겠습니다. 스텔라종. 예. 스텔라종. 또, 예, 예, 예. 예, 이렇습니다. 얘는 색감이 이렇고요. 이름은 이렇습니다. 음. 다 요것도 스텔라종입니다. 스텔라 빼쪽빼쪽. 입장도 빼쪽빼쪽. 빼쪽빼쪽. 요렇게 빼쪽빼쪽. 요렇습니다. 스텔라종. 이름표 볼게요. 아, 아까 똑같네요. 금비. 식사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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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저기, 변종이 요 만든, 어, 이름, 닉네임이 식사, 이렇게 알고 있어요. 이렇게 볼게요. 하얀 꽃입니다. 하얀 꽃인데, 어, 꽃대는 좀 제법 이렇게 좀 나와 있긴 한데, 어, 하얀 꽃입니다. 하얀 꽃.
오월에 신부라나? 신부 노이. 또 얘는 이래요. 얘는, 하, 얘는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입장은 요렇고요. 얘는 분이 막 이렇게 큰 데다 심겨져 있어. 아유, 이은비 구래. 이은비. 아유, 어제 이은비 많이 찾았는데 이은비래요. 이은비. 또
이거 다 해야 되는 건데.
어, 이거 해야 되는 거야? 아, 얘는 요래요. 얘는 아우, 아주 물들은 것 같이 핑크로. 아, 이렇습니다. 이름표 볼게요. 이름표 이렇습니다. 미즈아르. 또 얘 볼게요. 얘 꽃은 이렇고요. 꽃 색감은 이렇고, 노지아 블라썸, 블라썸입니다. 어, 얘는 어, 내가 만 오천 원 상품이었잖아요. 만 오천 원 상품인데 어제도 내가 이천 원 감해서 깎아서 어, 구정에 아주 착한 가격 이렇게 드린다 해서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얘기했습니다. 오늘도, 오늘도 내나 똑같이 어, 이천 원, 이천 원 그렇게 해서 만 삼천 원에 이렇게 내겠습니다. 만 삼천 원에 이렇게 내겠습니다. 꽃대는 요렇고요. 꽃 색깔은 요렇고, 이름표 볼게요. 오에이치 노라, 노라, 응? 노란데 요렇게 꽃대가 요렇게 두 대씩이나 나와 있고, 꽃 색감은 요렇게 살몬색, 꽃 색깔은 이래요. 꽃 색깔은 요렇고, 요렇고, 이름표 볼게요. 이렇습니다. 하얀 꽃입니다. 하얀 꽃. 오월의 신부래네. 하얀 꽃 요렇습니다. 입장은 요렇고요. 얘는 요렇습니다. 요렇고요. 요렇습니다. 또 얘도 아주 입장이 이렇게 아주 연두연두 <laughs> 연두연두 연두연두 아주 입장도 이뻐도 아주 입장만 이뻐도 또 조, 조, 좋아하시는 우리 꽃님들. 음, 키즈미소. 또 응? 얘는 아니야. 얘는 아니야. 응. 분이 커야 돼. 그래야 중품. 요렇게 어, 소품하고 섞였다. 음, 요렇게 색깔은 요렇고요. 요렇고 이름표. 이름표 볼게요. Y, A, Y, 제타. 아유, 꽃 색깔은 요렇습니다. 자, 요렇게. 음, 요거 요렇게 꽃 색깔은 요렇고요. 입장은 요렇습니다. 입장은 요렇고, 음, 카프 도담, 카프 도담. 어우, 얘 아주 꽃 임심 많은 앤데 카프 도담. 또 얘는 요, 요래요. 연분홍, 연분홍인데 꽃이 다 졌습니다. 꽃이 다 졌는데, 음, 별빛 소피아, 소피아.
요렇게 꽃은 다 졌는데 ip장도 요래요. 요래. 이렇습니다. 꽃 색깔은 요렇고요.
너무 꺾였다.
이름표는 이렇습니다. 브룩사이드 폴카. 아유, 얘는 이렇습니다. 꽃대는 뭐 따글따글 따글따글 나와 있지만, 어, 요런 건 따줘야 될 것 같아요. 요런 거는, 요런 거는 따줘야 될 것 같고, 요렇게 꽃대가 지금 요렇게 따글따글 나와 있기는 합니다. 요렇게 보면은, 보면은 아유, 농장에서 그냥 갑자기 빼온다고. 별빛 도로시, 아유, 시집 가가지고 너희 집사님 꽃님, 응? 어, 이쁨 받고 잘 커라. 아유, 꽃 색깔은 요렇고요. 이런 색이고, 어, 요렇게 ip장은 요렇고요. 립스틱이라고 하네요. 립스틱. 또 요 볼게요. 요렇습니다. 이렇습니다. 꽃은 다 졌습니다. 근데 요렇게 핀다는, 어, 꽃이고, 어, 꽃대는 하나 물고 있지만, 음, 키, 키즈 미소라고 해요. 한국 제라늄입니다.
이것도 해요?
음, 음, 또 음, 이렇습니다. 어, 지금 할 게 많은데 요거 한 박스 맞아. 한 박스만 더 해보겠습니다. 음, 벨라 미소입니다. 투 벨라 미소. 음, 이렇습니다. 오늘 중품 오늘 다 만 오천 원 상, 만 오천 원 상품 다 만 삼천 원씩 내겠습니다. 꽃은 이렇습니다. 지는 애도 있고 피는 애도 있고, 지는 애는 잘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꽃대가 또 요렇게 나옵니다. 빨리 잘라주세요. 아주 많이 진 거는 잘라주시면 돼요. 봄날의 햇살입니다. 봄날의 햇살도 많이 찾았는데. 음. 아유. 자, 요거는 이제 또 흰 꽃입니다. 흰 꽃인데 끝에 살짝 핑크로 물들인 요런 꽃. ip장은 요렇게 아주 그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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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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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두. ip장 보면 이름은 이렇습니다.
또 얘도 연두연두네요. 얘도 잎장이 연두연두, 연두연두. 이름은 요렇습니다. 요렇습니다. 또 얘는 뿔구스름한 계통이네요. 뿔구스름한 계통. 꽃대도 이렇게 하나 남아있고, 요렇게 분은 요렇게 중품. 요렇게 보면은, 음, 힘에? 붕어 힘에 홍조, 홍조. 어, 붕어 힘에, 힘에. 또 요거 보겠습니다. 요거 꽃은 이렇고요. 요렇게 뭐 똑같은 것 같아도 잎장이고 뭐고 조금씩 틀리니까요. 요렇게 이름표 보겠습니다. 키즈미수가 좀 있네요. 키즈미수. 또 요거 볼게요. 요거 잎장은 요렇고요. 잎장은 말굽이 진합니다. 진하고 요렇게 꽃대가 요렇게 요렇게 있고요. 얘 볼게요. 이름표 벨라미소입니다. 이렇게 진합니다. 말굽이 요렇게 요렇게 있습니다. 또 얘 볼게요. 얘는 막 잎장은 막 엄청 우거졌는데 꽃은 이렇습니다. 꽃은 요렇고요. 잎장은 뭐 이렇게 우거졌는데 꽃은 이렇고. 이름표 볼게요. A Y 제타. 또 얘 볼게요. 얘도 막 엄청 우거졌네요. 엄청 우거졌어. 꽃대가 이렇게 있고 색상은 요렇습니다. 핑크 이렇게 투톤으로 이렇게 아주 잎장도 얘도 연두 연두 하면서 말굽이 살짝 있으면서 이렇습니다. 이름표 볼게요. 아, 얘도 키즈 미소네요. 또 얘 볼게요. 얘 이렇습니다. 꽃대가 이렇게 두 대 나와 있고 요렇게 보니까 어, 빛 알렉시스. 아이고 아이고 손도 나오고 뭐 엉망이네. <laughs> 또 얘 볼게요. 얘는 색상이 이제 요런 색상인데요. 요런 주황, 오렌지, 뭐 한타 <laughs> 요런 색인데 아주 잎장은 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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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잎장이 요래요. 연두 연두 하면서 살짝 말굽이 이렇게 있고 이름표 볼게요. 주의시 자몽입니다. 이렇게 지금 두 박스 찍어 봤는데요. 지금 안 찍은 게 세 박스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 지금 세 박스가 있는데 어, 이름이 뭐, 어, 하나짜리도 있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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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소 같은 경우는 뭐 두 개도 있고 하지만 또 없으면 또 자꾸 또 해야 되니까 요 두 박스는 지금 요렇게 있고요. 어, 소품도 좀 요렇게 한 박스 소품도 원하시는 우리 꽃님, 음, 또 계셔가지고 소품 한 상자 요렇게 들고 왔고요. 소품이라도 어, 요렇게, 음, 꽃대 있는 걸로 이쁜이가 이렇게 챙겨줬어요. 그래서 요건 또 소품 찾는 분 몇 분 계셔가지고 체크는 해놨어요. 그래서 음, 요거 소품은 만 원짜리 상품입니다. 그런데 음, 구천 원에, 구천 원에 드리니까 음, 구천 원에 드리니까 아유, 아, 요런 것도 이쁘잖아요. 요런 것도 소품이라고 해도 요렇게 기본 포트인데 소품이라고 해도, 어, 이쁜 이도 있고 요렇게 요런 애도 있고 호꽃도 있고 이렇게 스텔라종도 있고 이래요. 그리고 중품 지금 안 찍은 게 또 두 박스 있고 한데 시간상 빨리 해서 또 내야 되니까 요렇게 찍어봤습니다. 그래 이제 대품 이십 점하고 중품이 한 어, 오십 점? 어, 중품이 오십 점인 것 같아요. 대품이 이십 점, 중품이 오십 점, 그리고 소품이 열여섯 점. 내가 알기로 그렇게 알고 있어요. 어, 그래서 요렇게 대품 요렇게 찍어봤어요. 어, 빨리 올리겠습니다. 빨리 올려가지고, 어, 주문받아 꼬리표 달아놓고 오늘 내일 이틀간 싸서 이렇게 보내고요. 제가 이제 구정이 어, 택배사가 목요일까지 하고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노젠이. 어, 그래서 저는, 음, 오늘 싸고 내일 싸고 수요일까지 싸고 목요일부터는 이제 쉽니다. 목요일, 목요일 하면 좋은데, 목요일 하면 좋은데 오늘 요거 택배 주문 받은 거, 어, 요거, 요거 오늘 내일로 다 보내드릴게요. 오늘 내일로. 그리고 이제, 어, 목요일부터는 이제 제가, 어, 꽃 영상이 없습니다. 어, 오늘 화요일, 수요일까지 싹 요 제라늄, 어, 주문하신 우리 꽃님들 요것도 또 다 쌀 거고요. 주문하신 우리 꽃님들 싹 보내겠습니다. 예, 남아있는 거 좀 있어요. 이렇게 뭐 누운 주름도 있고요. 어, 요것도 있고 누운 주름도 요렇게 야생하잖아요. 누운 주름 보다가 또 정원에 심어도 되고 누운 주름 좀 있고 또 요렇게 그 저 뭐야 음, 아젤리아, 어, 이렇게 투톤 얘도 좀 있고요. 얘도 좀 있고, 어, 요렇게 좀 남아있는 거 있어요. 요거, 음, 페추니아, 페추니아 좀 남아있어요. 페추니아, 페추니아 꽃 너무너무 아주 겹꽃으로 이쁜 꽃이에요. 오늘 사진을 지금 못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 요거, 음, 잠시만요. 사진 좀 볼게요. 사진 잠시 보겠습니다. 이렇게 겹으로 요런 꽃이 필 수도 있고 또 제게 보면은 또 빈티지스러운 요런, 어, 요런 꽃이 필 수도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 하여튼 꽃이 없어서 그러지 요런 꽃도 필 수가 있고 또 요렇게, 어, 요런 진한 요런 색으로 겹꽃으로 페추니아 필 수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페추니아 좀, 어, 몇 점 남아 있어요. 요렇게 남아 있습니다. 요렇게 페추니아 이렇게 좀 남아 있어요. 남아 있고, 어, 또 사랑초 몇 점 남아 있어요. 사랑초, 사랑초, 어, 사랑초, 어, 이렇게 보면은 밥이 꽉 찼잖아요. 이렇게 지금 사랑초 이거 택배 나갈 거예요. 요거 이렇게 밥이 꽉 찼는데 지금 이제, 음, 아침이라 오전이라 꽃이 없는데 요렇게 노란 꽃이 이렇게 핀다는 거. 이거 페추니아, 아니 페추니아란다. 사랑초 요런 꽃이 펴요. 요런 거. 요거 밥이 꽉 찼잖아요. 그죠? 넓은 데다 옮겨서 아주 꽃이 두 포트 사서 옮기면은 엄청 엄청 아주 꽃이 아주 화려하게 아주 노란 꽃으로 볼 수 있어요. 요거는, 어, 하나는 오천 원인데, 어, 두 개, 두 개 해서, 어, 구천 원 요렇게 냈습니다. 두 개. 음, 몇 점 없어요. 몇 점 없으니까, 어, 또 사랑초 없으신 분들, 어, 지금부터 이제 또 계속, 어, 핍니다. 이렇게 찍어 보았습니다. 꽃님들 어제 뭐 보라쌀이 <clears throat> 보라쌀이 뭐 여덟 개인가 아홉 개 뭐 다 나가고 한 이삼십 점 있었으면 다 나갈 뻔 알았어요. 보라사리를 또 그렇게 우리 꽃님들이 그냥 보라사리 두 개, 두 개, 한 개 막 찾네요. 그래 보라사리는 다 품절되고 없고요. 어, 구정세고 제가 또 보라사리니 뭐니 좀 들고 오겠습니다. 구정세고, 이제는 구정세고, 어, 오늘 내일 택배 싸서 다 보내드릴게요. 꽃님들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이제, 어, 또 뭐, 어, 내일, 내일도, 음, 인사드리겠지만, 음, 저기 뭐야, 어, 구정 명절 <laughs> 미리 미리 <laughs> 어, 구정 명절 아주 편안하게 행복하게 아주 가족들과 오손도손 구정 명절 잘 쉬기 바랍니다. 어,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